두 번째 촬영 시작할게요.
네, 어, 두 번째 촬영이고요. 여기 있어요, 프로필이. 네, 이름은 강민승, 나이는 스물여덟 살. 첫 번째 일 회 때는 고일이니까 열일곱 살, 그 고삼 열아홉 이렇게 될 텐데 이제 한 열 살 정도 더 많은 친구가 왔고, 요 친구는 이제 어머니를 못 뵌 지가 팔 년 정도 되었다고 그러고, 예, 그리고 좀 이제 뭐 우울증이나 이런 게 좀 있는 친구고, 약간 걱정 반, 네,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네요. 그래서 좀 얘기를 들어보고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민승이라고 하고요. 퍼블리싱 작곡가 그룹에 들어가서 topline 만들고 있고 작곡, 작사를 하게 된 거는 이 년 조금 넘었고요. 아티스트로서 음악을 하게 된 거는 이번 연도부터 시작했습니다.
본인이 아티스트가 돼서 활동하려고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?
제가 topline을 만들고 아이돌 노래를 만들면서 억지로 밝은 분위기의 노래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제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어, 이제 고루 고르다 보니까 힙합이란 장르가 제일 잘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.
음, 오, 그러면은 우리 음악부터 먼저 들어볼까요?
네네. I'm sorry, 날 위해 울지 마 떠나가. I'm sorry, 마음이 점점 더 아파지고 있어. 이런 말밖에 못 해주네. I'm sorry, I'm sorry, 이유 없이 한번 안아줘. I'm sorry. 이제 느낌표나 마침표도 없이 아무런 감정도 점점 들지 않지. 온몸이 차갑게 얼어붙듯이 나의 모든 시간은 점점 멈췄지. 억지로 하고 있던 가면도 벗어 fuck that shit. 꿈이 꿈인 줄 모르고 꿈속을 또 헤맸지. 떠나지 마. I'm sorry.
네, 아유, 잘 들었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아까 그 이제 설명도 듣고 해서 그런지 확실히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이모한 느낌이 있네요. 되게 그 약간 좀, 예, 우울하면서 서정적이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, 예, 뭔가 topline은 되게 좋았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게 뭐, 뭐뭐, 뭐뭐 했었지 이렇게 rhyming이 있으신데 뭔가 특히나 훅은 좀 뭔가 운율감이 딱 안 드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웠고, 이렇게 모음이 맞게 이렇게 rhyming이 더 신경 써서 떨어지면은 더 좋지 않을까.
아, 네, 네, 네. 네. 아, 네, 네. 네.
그리고 그 곡 내용은 약간 이별, 이별 노래인가요?
사- 다른 사람들 들었을 때는 약간 이별 노래라고 들릴 수 있는데 저는 이 노래를 이제 어머니에 대한 부분과 세상과 좀 등을 돌리고 싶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런 저를 약간 표현한 음악입니다.
네. 음, 그 가사에 담긴 그런 내용들이 이제 본인이 겪은 뭐 우울증이나 이런 것 좀 공황장애도 겪었다고 하, 하시고 요즘은 그래도 많이 나아졌다고는 여기 써, 적혀 있긴 한데.
네네. 제가 이사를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어렸을 때 기댈 수 있는 친구들이나 마음을 얘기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거를 저 혼자 참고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. 이제 그게 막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거나 이렇게 긴장하는 자리가 되면 제가 막 호흡도 불안정해지고 막 구토도 막, 막 나올 때도 있고 병원을 그런 병인지 절, 화, 어, 그 모르고 이제 찾아갔다가 이제 네, 네.
아, 그렇군요. 어. 오, 오늘은 좀 괜찮아요? 그래도 어쨌든 거기 촬영장이고 또 그러니까 약간 불편할 수도 있고 또 저도 오늘 처음 만나는 거라 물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거지만 괜-, 괜찮아요 오늘은?
아, 네. 아, 네네.
<laughs> 어.
아, 네, 괜찮습니다. 네, 너무 좋습니다.
과외해ZOOM! 그 아까 어머니 얘기 하셨었는데 어머니랑 연락이 안 된 지가 팔 년이 됐다고 들었어요.
네네. 이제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이혼하시게 되고 이제 저 혼자서 살아야 될 시간이 많았었는데 어머니에 대한 솔직히 미운 부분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연락도 안 드리고 약간 그랬었거든요. 네. 어머니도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기만 하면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조차도 성인이 된 저한테 아무 말씀이 없으셨고 이사를 가면 이사를 간다 뭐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셨거든요.
음.
네.
음. 지금은 연락할 수 있는 그 연락처도 모르고 그러신 상황인 거죠?
아, 네. 네, 제가 안 그래도 제가 생일이 돼가지고 이제 어머니께 연락을 한번 드려보려고 했는데 전화번호가 바뀌어 있고 이제 다른 사람이 받아가지고 제가 그때 좀 많이 좀, 네, 서운하고 좀 많이 그랬습니다.
음. 네. 아, 그렇구나. 어. 또 여기 나오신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나 어머니가 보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연락이라도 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에.
네. 네네, 맞습니다.
어.
이제 좀 유명한 채널이기도 하고 진짜 어머니가 보실지 안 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, 혹시나 보시게 된다면 꼭 연락 한번 주시지는 않을까라는
음.
네, 생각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
과외해ZOOM! 그래도 요즘은 최근에는 좀 어머니를 다시 뵙고 싶고 이, 이런 마음이 생겼다고 그러는데 왜 그런 마음이 또 생기셨어요?
네네.
그것도 궁금해요.
제가 진짜 힘들고 기대고 싶고 그럴 때 솔직하게 말로는 어머니가 밉다고 말은 하는데 솔직히 제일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어머니고, 다른 애들은 이제 어머니랑 이렇게 막 같이 걷고 막 장난으로 말장난하고 막 그러는 모습조차도 저는 부러운데, 다른 친구들은 막 그런 거 가지고 아 엄마 짜증난다고 막 그런 식으로 그냥 말을 할 때도 어머니가 요즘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
어, 네. 어, 일단은 뭔가 민승 씨도 음악 활동하면서 그런 것도 원동력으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본인이 더 어쨌든 알려지고 유명해지면 어머니도 자, 자연스럽게 또 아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알게 될 거고, 그러면서 또 닿을 기회가 생길 테니까 스트레스 받거나 지칠 때도 좀, 아, 그래도 힘들 때 하나 더 약간 이런 마음으로 이제 또 더 창작에 몰입할 수 있으니까 좀 어, 그런 것도 원동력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우울한 순간들보다 기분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무드라는 아티스트의 음악도 물론 뭐 자신의 어떤 또 그런 서정적이고 그런 음악도 많이 만들면 좋겠지만 또 막 기분 좋은 감정이 생겨서 막 기분 좋은 신나는 음악도 들어봤으면 좋겠고, 네, 그래서 앞으로 좋은 음악 많이 들려주시고, 또 만약에 또 이렇게 음악도 하시다가 우리가 또 뭐 어딘가에서 필드에서 만날 수도 있으니까 우리 그때 촬영 때 이렇게 대화 나눴었다 이런 얘기 하면서 또 좋은 자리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
네. 네네. 네. 네. 네네네.
어머니가 혹시나 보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를 통해서 어머니한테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면은 예, 한번 해봐 주세요.
네. 어... 일단 그 노래 제목처럼 진짜 어머니를 보면 미안하다는 말밖에 하지 못할 것 같아서, 만약에 이- 보신다면 저한테 꼭 한번 연락을 주시면 그때는 용기를 내서 더 미안해라는 말보다 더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제가 노력해 볼게요.
어, 이렇게 티셔츠 선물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너무 아까워가지고 입지 못할 것 같고 제 작업실에 잘 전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팔로알토님 감사합니다.
Dingo.